예, 안녕하세요. 오늘 소방실 전기회로 책의 13번째 강의입니다. 186페이지에서 192페이지의 가스계 설비의 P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차례에 여기서부터 여기의 내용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가스계 설비가 한 4회 정도 강의를 하겠네요. 이건 이제 이권 책에도 있는 그림이죠. 실물을 이제 그린 겁니다. 여기서 하나의 방어구역에 이제 감지기 A회로, B회로, 방출 표시등, 사이렌, 또 수동 조작하면은 작동 버튼이 있고 전화 연결구가 있고 비상스위치, 방출 지연 버튼이라고도 하고 비상스위치가 있죠. 이렇게 부품이 있습니다. 그리고 소화약제 저장용기실에는 이렇게 해당 방어구역에 해당하는 솔레노이드 밸브와 압력 스위치가 이 현장에서는 그 수동 조작함과 연결되지 않고 수신기와 이 소화약제 저장용기실 안에 기동용기 함이 있고 여기에 수신기가 있으니까 수신기에 바로 연결하죠. 그렇게 됩니다. 이 그림을 또 반복해서 설명을 드립니다. 이건 이제 <clears throat> 실제 여기도 하나의 방어구에 사이렌, 감지기 A회로, B회로, 수동 조작하면은 전화 연결구가 있고, 비상 스위치, 방출 지연 스위치 버튼이 있고, 누름 버튼, 기동 스위치 버튼이 있고, 이게 이제 부품이, 그리고 이게 방출 표시 등이 있죠. 그리고 여기서 이 방어구역에 없는 것이 여기 지금 소화약제 저장용기실에 압력 스위치와 솔레노이드 밸브가 있죠. 이것까지 다 이제 모두 합해서 하나의 방어구역에 필요한 부품이 9개의 부품입니다. 9개의 부품에 플러스 마이너스 2선을 쓰면은 18선이 필요합니다. 근데 18선을 이렇게 연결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고 합리적입니다. 그런데 현장에서는 조금 이제 그 선의 수를 줄인다든지 설계에서 또는 시험 문제에서 그렇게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페이지. 이건 이제 설명을, 앞의 그림의 설명을 그 전기가 흐르는 그 선과 전기가 흐르지 않는 선을 이제 구분해서 이제 그림을 그렸죠. 이 점선은 전기가 흐르지 않고 평소입니다. 평소에 이 점선은 전기가 흐르지 않고 실선은 전기가 흐르는 선을 표현해 놨습니다. 그러니까 그 통전선은 실선, 무통전선, 전류가 흐르지 않고 있는 선은 점선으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 이제 설계나 현장이고 또 시험 문제에서는 요구하는 게 이렇습니다. 실제 부품이 9개인데 이렇게 이제 전원선 플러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선을 이 9개 부품의 공통선으로 쓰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되죠. 사이렌선, 방출 표시등, 압력 스위치, 이 공통입니다. 이 공통은 또, 이 공통은 여기 지금 솔레노이드 밸브하고 압력 스위치만 별도로 공통선을 썼네요. 여기에 전원 마이너스가 공통, 전원 플러스, 비상스위치, 방출 지연 스위치죠. 기동 스위치, 감지기 A, B, 솔레노이드 밸브. 근데 시험 문제에서는 조건이 주어집니다. 감지기 회로의 별도의 공통선을 쓴다든지 또는 전화 이것도 이제 필수적은 아니거든요. 그러면 보통 이제 수동 조작하면 전화 연결구가 다 있습니다만은 이제 전화도 사용한다면은 배선을 적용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기본 이제 부품을 이렇게 9가지를 알고 있고, 여기서 이제 기본적으로 전화선은 뭐 거론하지 않는다면 빼고, 나머지는 이제 플러스선 한 선씩 하고 전원 플러스 마이너스의 마이너스 공통선을 이렇게 연결하면 되겠죠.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그 실선과 이 전류가 통하고 있는 선과 점선, 전류가 통하지 않은 선을 구분해서 그려놨습니다. 그 내용이 이 설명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실제 이제 도시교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하나의 방어구역이죠. 수동 조작함을 기준으로 이게 이제 하나의 방어구역이고, 또 이게 이제 하나의 방어구역이고 수신기로 연결이 됐죠. 그러면 실제 선은 1번은 이제 감지기 A 회로니까 수동 조작하면서 선이 이제 다 연결이 됩니다. A 회로가 되돌아오니까 4선이고 B 회로가 되돌아오니까 4선 합해서 8선 4선이죠. 그리고 여기에 사이렌은 플러스 마이너스 2선, 방출 표시등 2선, 그리고 여기는 말입니다. 5번이죠. 이 방어구의 수동 조작하면서 다음 수동 조작함으로 수신기로 이동하죠. 이 5번은 몇 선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9선. 이게 이제 보통 정형적인 9선인데, 이제 시험 문제에서 요구하는 조건이 있으면 거기에 플러스하든지 마이너스를 해야 됩니다. 근데 기본은 기본 부품을 알아야 되겠죠. 전원 플러스 마이너스 전하 방출 지연 또는 비상스위치 기동. 이 기동은 기동 용기함의 솔레노이드 밸브를 이야기합니다. 사이렌 감지기 AB 방출 표시등. 그럼 이제 하나의 방어구역이 늘어나면은 방어구역 공 이상의 방어구역의 공이 같이 쓰는 게 전원 플러스 마이너스 전하 방출 지연 스위치. 이건 이제 방어구역마다 설치할 수도 있지만 대부분 그 건물 전체를 이제 하나로 묶어서 비상 스위치를 연결합니다. 그러면 방어구역별로 늘어나는 것이 5개의 선이죠. 기동, 사이렌, 감지기 AB, 방출 표시등. 그럼 방어구역 늘어날 때마다 그러면 이 기본 9선에 하나의 방어구역이 늘어나면서 5선이 늘어나죠. 14선입니다. 또 방어구역이 늘어나면 14선에 5선이면 19선 이렇게 늘어나는 겁니다. 자, 오늘은 가스계소화설비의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하나의 방어구역에 세세하게 여기 보이죠? 이게 이제 그 전원 마이너스 선의 공통선이죠. 같이 감지기 AB 회로, 사이렌 뭐 다 같이 쓰죠. 방출 표시등 이렇게 실제의 실물로 설명을 드린 겁니다. 자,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